지금 옆쪽에 보이는 상하이 에어브릿지 트랙슈트 한 벌 챙겨드릴 거고요.
네. 그렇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저지 tracksuit를 마찬가지로 상하이, 상하이 완벽 두 벌에서 보내드리는데 화이트냐, 핑크냐, 그레이 컬러냐, 컬러만 선택하시면 두 벌을 완벽 두 벌을 오늘 오만 삼천백 원에 가져가 보시는 거예요.
네. 네.
에어브릿지 에어쉘 원단이어서 시원하고 가볍고 보송보송한 건 물론이고 마찬가지로 상하이 다 챙겨 보내드릴 텐데 여성용은 더 공정이 세심하게 들어갔더라고요.
<laughs> 네. 네.
밑쪽까지도 슬림 핏으로 예쁘게 입어보시면서 옆쪽에 저희가 두 겹으로 원단을 덧댄 건 물론이고 되게 쫀쫀한 건 물론이고 강조하고 싶은 건 자, 요게 스트레이트로 스트레이트로 쫙쫙쫙쫙 한 번 더 날씬해 보이게 옆쪽으로 공정이 들어갔어요.
오. 그러니까 여성미가 살아있네요, 이게. 예. 네.
그래서 바람길 열려있는 건 물론이고 마찬가지로 모자 탈착돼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도 쫀쫀하게 어쩜 이렇게 신축성이 좋아요.
야, 네.
그러면서 바람길 통하는 부분은 한 번 더 민망하지 않도록 덮어주고 하나를 드려도 저희 되게 임팩트 있게 잘 만들어서 보내드리는 거고요.
네. 네.
화이트 컬러냐 핑크냐 그레이냐만 선택하시면 방금 설명했던 거는 무조건 따라갑니다.
그레이냐? 네. 그렇죠.
그레이 컬러 입고 있는데 되게 모던해서 좋아요.
어, 이뻐요. 예.
진짜 깔끔하게 운동하실 때 입어보실 수 있으신 거고 옆쪽에 가장 운동할 때 많이 움직이는 부분, 요 부분 신축성 굉장히 이렇게 늘어났다가 줄어나고 마찬가지로 아래도 이렇게 늘어났다가 줄어나고 어떤 부분 하나 불편한 부분 없이 매일매일 입으실 건데 데일리 룩으로 입으시잖아요.
네. 어. <laughs> 네. 네.
아, 그래서 연예인분들이 핏감도 좋기 때문에 많이 선택을 하시는구나. 그 네 명의 기사 나오는 그 드라마 있잖아요.
어, 그 신데렐라 그거.
어, 맞아요. 아래쪽으로 박소담 씨가 선택하셨죠.
<laughs> 네네.
정일우 씨가 선택하셨죠. 아래쪽까지 라인핏 되게 예쁘면서 그 뒤에도 되게 탄탄해 보이는 다리 라인과 더불어서 엉덩이 hip up 뒤에는 그런 부분의 효과까지.
네.
그러니까 소재가 되게 보송보송하게 주는 감도도 굉장히 좋고 톡톡해서 좋고 사실 지금 받아서 겨울 그리고 내년 봄까지도 길게 계절 리스해서 입으실 수 있다 보니까 오늘 선택은 오만 원대 상하이 상하이 두 벌 너무나도 잘 샀다라는 생각 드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계속 입는 거예요. 네. 아니, 오.